<clears throat> 자, 해볼게요. <clears throat> 일단 여기서 이제 여기까지 해놨죠. 채널이라고 해놨는데 일단 레이아웃을 좀 만들게요. 여기가 이 페이지 디자인을 좀 만들게요. 자, 그러면 이제
이거를 다 빼준 거예요.
뭘 해야 되냐면, 자, 원래 유튜브가 이거죠. 원래 유튜브가 이건데 <clears throat> 지금 이렇게 두 칸으로 나뉘어 있잖아요. 그죠? 두 칸으로 이렇게 나뉘어 있죠. 이거를 좀 해볼게요. 잠깐만, 왜 내 계정으로 안 되지? 지금 이제 여기가 이렇게 두 칸으로 나뉘어 있으니까 왼쪽 오른쪽을 나눠서 만들어 볼게요. 여기를 이 페이지처럼 일단 만들어야 되는데, 그걸 어떻게 할 거냐면 <clears throat> 채널, 일단 채널에 들어가서 이렇게 할게요. 채널 얘는 다 지우고 일단 이거 CSS를 복사를 좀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좀 해볼게요. 근데 이게 문제가 생기는 건 지금 잠깐만요. 문제가 생기는데, 근데 이렇게 하면 에러가 나요. 왜냐면 제가 복사해온 거에는 이런 modal이나 이런 게 좀 들어있는데 이런 게 없죠. 일단 얘네를 좀 다 지우고 보여드릴게요. 네, 이런 modal 버튼 이런 걸 일단 다 지울게요.
이것을 다 빼줘야 상관없지 않아요?
Modal 버튼 이거랑 modal 박스, VideoList 얘 좀 지우고 실행을 해보면 지금 여기 사이드 메뉴라고 나오죠?
이거는
근데 <clears throat> 여기에 옆에 이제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여기가 이제 VideoList가 될 곳이에요. 이거는 제가 CSS를 적용해놔서 뭐 이거는 한번 보세요. 별거 없어요. 그냥 이렇게 반 나눠 놓은 겁니다. 반 나눠 놓은 다음에 그냥 뭐 flex grow랑 이런 거 써가지고 해놓은 거예요. 아무튼 중요한 건 여기 이제 뭐가 들어가냐면 VideoList부터 먼저 만들어 볼게요. 사이드 메뉴는 일단 좀 넣어두고, 이 사이드 메뉴가 여기 있죠? 이거를 만든 거예요. 자, 그 다음 base UI에 가서 저는 뭘 썼냐면 그 테이블을 썼어요. 테이블.
뭐 이거 안 쓰셔도 됩니다. daisyUI에서 테이블이라는 걸 썼어요. <coughs> 자, 뭐 얘를 이렇게 썼는데 제가 만들어 놓은 이 component로 보여드릴게요. VideoList를 제가 어떻게 만들었냐면, 잠깐만요. VideoList 여기 있다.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천천히 해볼게요. 이 테이블을 복사해가지고 VideoList라는 걸 하나 만들었어요. 여기다 이렇게 해볼게요. VideoList 라는 거 하나 만들어 볼게요. 물론 이런 건 없어요. 이런 거 하나 만들어야겠죠? <clears throat> 얘는 어디다 만들 거냐면 components를 제가 만들었나요? src 안에 components라는 폴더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component들이 들어있는 폴더예요. 여기에다가 저는 스튜디오라는 폴더를 하나 만들어 볼게요. 그리고 스튜디오 밑에 채널이죠. 제가 지금 있는 곳이 채널이라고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하고 이 밑에다가 이제 뭘 만들 거냐면 VideoList라는 component를 하나 만들어 볼게요. <clears throat> 자, 이렇게 됐는데 VideoList.js에 가서 rsc로 snippet을 만들고, 자, 이제 여기다가 뭘 만들 거냐면 VideoList를 진짜 만들 거예요. 이 배열 뭐야, 이 뭐죠? 그 테이블을 진짜 만들어 줄 겁니다. 자, 됐어요. 그러면 지금 VideoList component가 뭐 아직 미완성인 상태지만 렌더링 일단 된 상태죠. 여기다가 이런 테이블을 만들어 줄 겁니다. 이것도 다 테이블이잖아요. 보면 이거 위에 뭐 목록 같은 게, 그러니까 목록이 아니라 테이블에 이 얘네가 각각 뭔지 설명하는 거랑 밑에 이게 테이블 column row 하나씩 들어있는 형태죠. 그래서 저는 아, 이거 쓰고 쓰면 되지 않나 하고 만들었습니다. <clears throat> 얘를 CSS를 똑같이 만들어야 되는데 일단 저는 복사를 할게요. 저는 제 Git에 가면 테이블 리스트라는 게 있어요. 나 VideoList라는 게, 걔를 복사해서 올게요. 걔를 이렇게 복사해서 오면 자, 이렇게 돼요. 근데 당연히 여기에 지금 아직 정의되지 않은 것들이 많이 있어요. 일단 videos.map 이런 거 없죠? 근데 다 지울게요. 자, 그럼 됐어요. 자, 그럼 여기까지 만들어진 거예요. 거의 이 상단반은 다 똑같이 만들어졌죠? 이거는 그냥 이 CSS만 들어가 있잖아요. 지금 그냥 테이블이에요. 테이블인데 이 CSS만 넣어놓은 기본 테이블입니다. 체크박스가 들어가 있고 뭐 체크박스에 뭐 이 border radius나 이런 거 좀 빼놓은 상태예요.
이제 자, 그러면 됐고 이제 여기까지 만들고 나서 그러니까 이제 필요한 게 뭐죠? 이 비디오가 그러니까 정확히 말하면 이 VideoList 아이템이 이제 필요하죠. 근데 걔네를 제가 이렇게 만들어 볼게요. <clears throat> 일단 아까 이 tbody 밑에 한번 대략적으로 <clears throat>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얘를 좀 복사해서 만들게요. 얘도. 자, tr로 감싸진 이런 데이터들이 있어요. 근데 여기는 일단 다 비울게요. 여기는 일단 초안이라고 해놓겠습니다. 그리고 날짜를 오늘 날짜로 한번 해볼게요. 2022 09 15 이런 식으로 대시 날짜를 넣고 video views는 이런 게 지금 없죠. 저는 만들어 놨는데 다 최초 상태는 0으로 해놓을게요. <coughs> 자, 그리고 onClick 이런 것도 없죠. 비디오 잠깐만, onClick도 없고 video title은 뭐다? 뭐 일단 제목을 아무거나 해볼까요? 뭐 유튜브 잘 하는 법, 뭐 코딩 잘하는 법 이런 걸로 해볼까요? 썸네일 이미지 src는 일단 테스트 썸네일로 하나 해볼게요. 뭐 유튜브 썸네일 이런 거 쳐서 일단 하나 넣어볼게요. <coughs> 이미지에서 제가 원래 만들었을 때 썼던 이걸 한번 써볼게요. 이미지 주소 복사를 한 다음에 여기다 넣어줄게요. 자, 이러면 다 됐죠? 이러면 이런 아이템이 딱 하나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여러분 다 하실 수 있죠. 지금 뭐 한 거 없잖아요. 이 daisyUI에서 테이블 하나 복사해다가 이거 원래 테이블이랑 조금 다른 게 뭐냐면 지금 제 거는 위에 뭐야 border가 이렇게 각져 있죠? 근데 얘는 동글동글하게 생겼어요. 보면 끝에가 잘 안 보이는데 여기도 살짝 그러네요. 이거는 아무튼 제가 이거 다 바꿔놨는데 뭐가 좀 안 들어갔나 보네요. 아무튼 지금 그냥 그 정도 차이만 있고 테이블이라는 이 테이블 UI를 그냥 하나 가져와서 안에다가 데이터를 딱 한 건 집어넣은 거예요. tbody 안에다가 이 tr, 얘가 데이터 한 건이죠. tr이 두 개면 이 밑에 데이터 두 개면 이렇게 두 개가 만들어집니다. 그냥 딱 이것만 지금 디자인만 잡아놓은 상태예요. 그죠? 데이터는 아무것도 안 들어가 있고 뭐 업로드 하는 거나 그런 것도 아무것도 안 들어가 있죠. 그죠?
자, 일단 여기까지. 일단 VideoList 그리고 이것도 좀 해놓을까요? 예, tr을 그럼 이제 뭐로 바꿀 수 있죠? 얘를 뭐로 바꿀 수 있죠? 이제 잠깐만, 여기가 아니죠. tr, 첫 번째 tr 여기죠. tbody 밑에 <clears throat> 여기다가 이제 뭘 할 수 있냐면 얘를 뭘로 바꿀 수 있냐면 VideoList item으로 바꿀 수 있어요. 이거 TodoList 할 때랑 똑같죠? 패턴이. RSC 한 다음에 여기다 이제 아까 만들어 놓은 이 component를 집어 넣어요. 그리고 나서 뭘 하면 돼요? 이 tbody 밑에 VideoList item이 들어가 있으면 되죠. 자, 그러면 정의되지 않았다고 나오는데 import 해줘야죠. 자, 이렇게까지 하면 보이시죠? VideoList item이 두 개 있으면 두 개가 이렇게 딱 들어가는 형태까지 다 나왔습니다. 이렇게 깔끔하게 코드 정리까지 해봤고 지금 실제로 이렇게 잘 나와 있는 상태예요. 뭐 디자인도 거의 흡사하죠. 뭐 크기가 좀 다르다 이 정도 빼고는. 뭐 크기까지 완벽하게 맞추진 않을게요. 그거는 이제 배보다 배꼽이 더 크니까. 네, 여기까지 좀 해보겠습니다. 일단 뭐 했냐면 이 비디오 아이템 추가하는 거랑 이 비디오 아이템 레이아웃 잡는 거 이 정도까지 해봤어요.